안녕하세요. 향기캐스터 김혜은입니다. 일기예보와 함께 향수를 추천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십이월 셋째 주의 날씨는 월요일과 화요일에 눈 혹은 비가 내리는 지역이 있겠습니다. 아침 기온은 물론이고 낮 기온 역시 많이 낮아지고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시설물 관리 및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서울을 비롯하여 이미 첫눈이 내린 지역이 꽤 있습니다. 십이월 셋째 주의 추천 향수는 눈 내리는 날이 연상되는 향수 러쉬의 스노우 페어리와 톰포드의 솔레이네쥬입니다. 러쉬의 스노우 페어리는 겨울 시즌에만 한정으로 파는 보디 스프레이입니다. 굉장히 달콤한 향기를 지녔지만 마치 눈 내리는 겨울날의 사탕가게 느낌을 표현한 향수입니다. 과일과 솜사탕 등의 달콤한 향기가 어우러져 풍선껌처럼 펑키한 느낌도 함께 받을 수 있는 향입니다. 톰포드의 솔레이네쥬는 화이트 플로럴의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향기를 메인으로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을 함께 맡을 수 있는 향기입니다. 눈 내리는 추운 겨울날에 느낄 수 있는 따스하고 포근한 온기를 느낄 수 있는 향수입니다. 날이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. 이번 주부터 한파가 시작된다고 하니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향기캐스터 김혜은이었습니다. 다음 주에 또 만나요.